오, 저런 트랙이 생겼다고? 오, 어머머머, 제 겁니다. 하나를 통째로 쓰는 거예요. 너무 어려워. 아, 잘못 왔다. 또 걸어가야 돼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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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난리가 났네. 이 미끄럼틀 보이세요? 350만 원짜리. 짱도 있어. 운전하기 너무 힘들어. 밟아, 밟아. 내 리조트 다니는 것도 힘들어가지고. 왜 부딪히는데? 제트기. 어떻게 올라가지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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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세워, 세워, 세워. 지웅. 라운지 조금 따뜻따뜻한 트로피컬 리조트 타이쿤을 보여드릴 건데요. 극장도 있어. 극장. 영화가 상영 중이고 휴게공간, 가든 전망. 이 미끄럼틀 보이세요? 2층에 침대. 계단을 올라가면 슝 풍덩. 해변도 한번 가봅시다. 누가 모래성 쌓아놨네. 밟아 밟아. 뭉개 뭉개. 안되네. 골프 카트가 있어요. 게임 방법은 간단합니다. 각 구역별로 돈 수집기가 있는데요. 돈만 수집해서 뭔가를 지으면 지을수록 돈은 계속 많이 들어와요. 보트도 탈 수 있는데요. 운전하기 너무 힘들어. 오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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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야, 야, 잘못 왔다. 아, 저까지 가야 되네. 언덕 위에 단독주택이에요. 이거 하나를 통째로 쓰는 거예요. 그랜드 피아노도 있고 개인 전용 풀장도 있어요. 섬이 보이는 전망으로요. 저 섬도 제 겁니다. 볼링 시설도 있습니다. 물론 던질 수는 없고요. 옆에 차고지에 이걸 타고 저쪽 섬으로 넘어가 볼 건데요. 헬리콥터를 타고 너무 어려워. 경주를 할 거예요. 이것도 다 제 거예요. 이거 운전 되게 어렵던데 한 번 깨봤어요. 오, 오. 도착! 지난번보다 잘했네? 그리고 물음표 보이시죠? 이거를 누르면 다음 만들어야 될 것들이 나와요. 50만 원이 필요한데 내 자동차 스턴트 점프? 아, 진짜? 여기도 달려볼 만한데? 오! 또 빠졌어. 어떻게 올라가지? 운전 진짜 못해. 아, 어떡해. 여기 공항이고요. 경비행기가 있고 제트기. 아쉬운 거는 다른 사람들을 못 태워요. 저 혼자만 탈 수 있어요. 일단 이걸 타고 운전, 운전. 야, 오케이. 스턴트 점프. 아, 계속 뭐가 이어지는구나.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? 350만 원짜리. 새로운 뭔가가 나와라. 저런 트랙이 생겼다고? 대박이다. 점프 뛰면 절로 갈 수 있나? 날아볼게요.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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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가 없지. <laughs> 내 리조트 다니는 것도 힘들어가지고. 어머머머머, 또 걸어가야 돼. 공항인데요. 관제탑도 있어요. 공항이 한눈에 다 보이네. 멋있다. 보안 검색대. 경비행기를 타고. 아이, 여기서는 이 자동차를 타고 왜 부딪히는데 속도가 빨라. 도대체 어디지? 거꾸로 돈다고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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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올라가잖아. 더 이상 뭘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 다리 어떻게 만드는 거지? 저거 내가 만드는 걸 텐데.
어머머머, 안 돼! 뭐가 없는데? 끝까지 따라가 볼게요. 버튼이 나와야 되는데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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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안 돼. 세워, 세워, 세워. 난리가 났네. 어휴, 운전 위험해. 돌아가고 트럭을 타고 내 리조트로 다시 도착했어요. 저 멀리 비행기 표시, 산 표시, 악마 표시, 그 중에서 비행기 표시 있는 가봤는데 별게 없었거든요. 트로피 있는 그쪽 섬은 점프맵이 있어요. 트로피 있는 데서 점프맵을 다 깨도 750원인가 밖에 안 나오고 굉장히 어렵습니다. 해골 표시. 다음 영상을 찍을 때 한번 함께 탐험을 해봐요. 다음 리조트 타이쿤도 기대해주세요. 안녕!